성동구 금남시장 일대 장터길과 금호로는 상습정체 구간으로 도로 확장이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성동구는 일, 이 단계를 거쳐 오는 삼월에는 확장 공사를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금호역에서 금남시장으로 통하는 왕복 이 차선 도로입니다. 금호동 일대에서 강남으로 가기 위해 동호대교를 타려면 거쳐야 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도로가 좁다 보니 상습 정체 구간일 수밖에 없습니다. 도로를 확장하려면 우선 부지 확보가 관건인데 양쪽에 건물이 들어서 있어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결국 구는 기존 건물을 잘라내고 확장하기로 결정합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자리는 원래는 건물이 있던 자리입니다. 도로를 확장시키기 위해 보시는 것처럼 이 건물을 단면으로 잘라내고 뒤로 후퇴시켰습니다. 이렇게 확보된 도로는 기존 이 차선에서 삼 차선으로 확장됩니다. 팔 미터 도로폭을 십오 점 칠 미터로 늘려 인도도 확장할 계획입니다.
강남으로 넘어가는 그 길목이 상당히 해소될 거로 보입니다. 또한 거기가 상당히 이제 보도가 협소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교통사고의 또 위험도 있었지만은 고상이 도로, 이제 보도가 기존 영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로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보행에도 상당히 이제 좀 불편이 해소될 것으로 보이고요.
신금호역 로터리는 사 차선에서 이 차선으로 좁아지면서 병목현상이 발생하는 구간입니다. 이곳도 장터길과 마찬가지로 기존 건물을 잘라내고 지하철역을 옮겨 도로를 확장했습니다. 삼월까지 남은 칠십 미터 구간을 이 차선에서 사 차선으로 확장해 일대 교통체증을 해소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이재원입니다.